참여하는 안녕하세요, 피터라이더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의 시계 반대 방향 라이딩의 뒤편이고요. 네, 맵의 오른쪽 위에 맵을 보시면은 저번 영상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10시 방향에서 2시 방향으로 탔다면 이제 다시 regroup을 하고 바로 2시에서 10시 방향으로 다시 타는 라이딩인데요. 여기서는 원래는 이제 한쪽 방향으로 갈 때 한 사람을 정해놓고 그 사람을 몰아주는 편인데 이날은 저한테 둘 다 맡으라고 해서 시계 반대 방향과 시계 방향 둘 다 저를 main sprinter로 내세워서 저희 제라드 팀에서 이제 우승을 노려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저를 테스트하는 건지 뭔지 아무튼 네, 지금 앞쪽에 이제 저희 팀원들이 서서 이제 팩을 끌기 시작을 할 건데요. 이날 참가했던 라이더들 팀 중에서 저희 팀이 가장 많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주도적으로 팩을 좀 끌긴 했습니다. 앞에 있는 라이더, 데릭이라고 해서 저희 팀의 코치, 리더, 캡틴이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라이더는 키가 <laughs> 굉장히 큽니다. 2m 한 10은 되고요. 캘리포니아 TT time trial 챔피언을 두 번이나 우승을 했던 경력이 있는 진짜 무시무시한 친구입니다. 캘리포니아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자전거 제일 잘 타는 주 중에 하나고요. 거기에서 타임 트라이얼로 2년 연속으로 해서 이제 주에서 가장 잘 타는 사람으로 우승을 했다는 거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고 봐야죠. 물론 TT라는 게 평지에서 이제 파워가 높은 사람이 유리하긴 하지만 좀 덩치도 크기 때문에 FTP가 전성기 때는 이제 470을 좀 넘었다 그러고요. 현재는 아이가 3명이 생기면서 470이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제 300 초반에서 중반으로 이제 다시 몸을 올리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팀원들이 이제 끌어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맵을 보시면은 초반에는 이제 구불구불한 도로가 있습니다. 살짝 이제 정말 살짝 낙타등인 이제 커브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인터벌을 살짝씩 걸기도 하고요. 초반에는 좀 서로 이제 잡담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좀 낮은 페이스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는데, 슬슬 이제 한 3시 정도 방향을 지나면서부터 이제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왼쪽 보시면은 개개인으로 타는 라이더들도 굉장히 많죠. 이 머서 아일랜드라는 동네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다들 퇴근하고 출근하기 전에 모여서 타는 곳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라이딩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또 여기 사는 사람들도 이제 이거에 되게 익숙해지고 서로 또 사는 사람들도 이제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이고, 자동차 운전자들도 이제 자전거를 이제 1순위로 배려를 해주는 그런 동네라서 굉장히 마음을 놓고 탈 수 있습니다. 또 참고로 이제 도로 이제 제한 속도가 40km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가 이제 그 정도 속도로 달리면은 차량의 통행에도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신호등도 없고요. 이렇게 가면은 그래서 여러모로 최적의 장소라서 몇 년째 여기서 이런 식으로 미니 레이스를 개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저희 팀 3명 라이더가 이제 팩을 끌고 있고요. 여기서 한 명을 이탈을 하고 이제 앞에서 2명으로 제가 세 번째로 가고 있죠. 이렇게 이제 선두를 서면은 이제 다른 라이더들이 이제 어택도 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페이스가 점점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로테이션 정도를 받고서 이제 팩 뒤로 가서 좀 다리를 쉬고 이제 다른 라이더들이 어떻게 전략을 풀어가는지, 또 저희 팀원들이 타 팀에 있는 라이더들을 어떻게 이제 어택을 하고 이런 식의 이제 움직임을 보기 위해서 저는 이제 한 바퀴 한 번만 이제 로테이션을 받아주고 그 뒤에는 뒤로 돌아가서 이제 추이를 볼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리드를 받았고요. 리드를 받은 다음에는 이렇게 파워를 이제 완전 급격하게 올릴 생각은 없기 때문에 서서히 한 300 정도로만 끌다가 이제 이런 오른쪽에 라이더가 있을 때 로테를 넘기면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로테를 넘겨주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을 넘겨주면 다른 팀원들이 이제 받아주게 되겠고요. 이날은 또 특이하게 저희 팀에서 저희 팀의 구단주죠. 메인 스폰서인 이제 제라드 씨가 참여도 하셨는데요. 이따가 영상에 나오겠습니다만 저희 팀의 이름 자체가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팩을 좀 앞쪽으로 보내주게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팩이 찢어져도 저는 나쁠 게 없는 게 저희 팀원들이 다수가 포함이 됐기 때문에 제가 뒤로 가더라도 다른 팀의 라이더들이 이 앞에 있는 그룹을 잡아야 되겠죠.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을 놓고 뒤로 가서 서로 이제 저희 팀원들이 다른 라이더들과 서로 이제 어택을 해주면서 지칠 때를 노리고 그 뒤에 이제 제가 피니쉬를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죠. 이제 팩의 최후미 쪽으로 갔고요. 또 이거는 이제 오피셜 하는 라이드는 아니기 때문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타고 집에 가는 사람도 있고요. 시계 방향만 와서 타고 이제 가는 사람도 있고, 둘 다 참여하는 사람도 있고요. 굉장히 이제 프리하게 모여서 경쟁을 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장소라든지 이런 게 좀 문제점이 있겠죠. 왜냐면은 이제 도로 법도 지켜야 하고 하기 때문에요. 아무튼 이제 코너를 돌아 나가면서 이제 속도가 이제 코너에서는 죽게 되죠. 하지만 이제 코너가 끝나면은 점점 페이스가 올라가면서 45에서 50 정도로 쭉쭉 올라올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팩의 이제 후미에서 팩이 끊어지지만 않으면 저는 큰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눈치 좀 보면서 앞쪽을 보는데 앞쪽에서 갭이 조금씩 생기고 있죠. 이 갭을 얼른 메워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파워를 쓰면서 앞쪽으로 붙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인터벌을 할 때는 너무 많은 파워를 쓰는 것은 그렇게 효율이 적기 때문에 300에서 400 정도 좀 유지할 수 있는 파워 정도로만 쓰면서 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또 pack이 또 코너를 돌면서 또 느려지기 때문에 굳이 이제 큰 파워를 쓰고 앞쪽으로 빨리 이동을 했다가 브레이크를 잡는 것보다는 파워를 서서히 유지를 해주면서 붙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런 상태에서는. 왜냐면은 앞쪽 pack이 지금 인터벌을 걸고 도망가는 상태가 아니라 그냥 크루즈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붙기만 하는 상태에서는 파워를 그냥 유지해 주는 게 좋죠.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브라이언이 있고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헬멧 때문에 스프린트를 못 쳤고 지금 우승을 한 게 브라이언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탑니다. 그래서 일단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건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바퀴에서는 우승을 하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타는 라이더의 뒤에 붙으면은 이제 라인을 이제 유지한다든지 아니면 포지션을 한다든지 하는 데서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브라이언의 뒤쪽을 제가 차지하는 걸 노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길게 늘어선 상태라는 거는 pack의 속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 앞쪽에서는 벌써 이제 어택과 이제 breakaway가 생기고 잡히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들은 항상 모든 breakaway를 이제 참여를 하거나 어택을 시도를 하면서 다른 라이더들의 체력을 계속해서 깎아주고 있죠. 이게 팀원이 많으면 좋을수록 좋은 이유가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지게 되고 더 많은 체력을 이제 서로 나눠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팀원이 많이 참여하면은 훨씬 유리한 상태에서 게임을 풀어나갈 수가 있죠. 이제 왼쪽 위에 이제 고도표를 보시면 이제 내리막을 내려가게 되겠고요. 이제 쭉 뻗은 내리막이기 때문에 서로 팩으로 내려가고요. 그래서 71km 시속까지도 나오고요. 그래서 내리막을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오르막은 그냥 그 관성 그대로 넘어가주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지금 앞에 있는 저희 팀복을 입고 있는 분이 제라드 씨인데, 이분도 대단한 분인 게 아일랜드 내셔널 챔피언을 하셨던 프로 선수입니다. 프로 선수였습니다. 지금이야 좀 나이도 드시고 살도 찌시고 하셨지만 이런 단거리에서는 이제 재밌게 타는, 거기는 큰 무리가 없죠. 그래서 이제 프로 시절 때 이제 탔던 이런 경험들을 가끔씩 얘기를 해주시고 하는데, 레이스 후반부에 이제 보급 물통에 브랜디 이런 거를 <laughs> 넣어놓고 마셨다든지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 이런 거를 자주 말씀을 해주십니다. 나 때는 이랬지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얘기 들을 기회가 없으니까 저는 재밌게 듣는데 <laughs> 팀원들은 너무 많이 들었는지 그렇게 즐거워하지는 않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아일랜드 챔피언까지 지냈던 분, <laughs> 이 방금 보였고요. 앞쪽에 있는 라이더들도 다들 잘 타는 라이더들이기 때문에 오버하지 않고 뒤를 얌전히 쫓아가는 게 저로서는 가장 현명한 판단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댄싱하는 좀 어려 보이는 친구 있죠? 이 친구는 이제 주니어 엘리트 선수인데 아버지가 코칭을 하는 것 같은데 모든 이제 레이스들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과도 타는데 전혀 기죽지 않고 잘 타면서 이렇게 어린데도 잘 타는 걸 보면은 조기 교육의 중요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경과를 보시면 이제 한 절반 정도가 이제 진행이 되었고요. 앞쪽에서는 끊임없이 어택과 카운터 어택 그리고 커버들이 나오면서 서로 이제 완전 전쟁터죠, 앞쪽은. 하지만 그에 반해서 뒤쪽은 비교적으로 편안하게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탈 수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좋죠. 지금 이제 breakaway 3명이 나가고 있는데 중간에 있는 게 저희 팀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제 breakaway마다 한 명씩 포함시키거나 아니면 솔로로 나가거나 해서 타 팀에서 좀 체력을 쓸 수 있도록 해주고 있고요. 이제 페이스를 다시 올리면서 저는 앞쪽으로 팀원들과 이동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이제 어택이 무산되거나 했을 때 잡혔던 선수들은 체력이 이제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하나 둘씩 뒤쪽으로 낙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낙오가 되는 선수들 뒤쪽에 또 갇히면 안 되기 때문에 팩의 또 중간 쪽 중상위권으로 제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서 저희 구단주님 오른쪽에 보이고요. 큰 무리 없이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피니시 쪽으로 가서 어떻게 lead-out을 받고 이제 스프린트를 할지 이런 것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팩 뒤쪽에서 굉장히 행복하게 행복하진 않지만 한 300 정도 파워면은 워낙 이 루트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한 300 정도로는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분 정도가 되거든요. 시작부터 피니시까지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중상위권 정도로 올라와서 아직도 그 3명의 breakaway가 안 잡혔죠. 앞쪽 보면은. 그래서 한 12 이 정도권에 이제 15, 22 정도를 유지를 하면서 가지고 있죠. 현재 이제 breakaway를 잡기 위해서 타 팀에 있는 선수들이 파워를 쓰면서 따라가고, 저는 이거에 반응을 해서 좀 더 편하게 앞쪽으로까지 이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여기서 제가 주니어 엘리트 선수, 이 선수한테 이제 들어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못 들어오길래 그냥 왼쪽으로 추월을 해줬습니다. 현재 이 라이더 굉장히 잘 스무스하게 앞쪽으로 이동을 하길래 뒤에 붙어서 저는 이제 공짜로 버스를 타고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나가는 라이더들을 이제 눈치를 잘 봐서 캐치를 하고 잡아타는 능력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가는 버스들을 놓치면은 아예 영영 뒤로 빠질 수도 있고요. 파워를 얼마 소모하지 않고 앞으로 붙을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뒤쪽에서 앞으로 이동하는 선수가 있으면 무조건 그 뒤를 따라가 주는 게 굉장히 이익이 큽니다. 다시 한번 또 breakaway가 잡혔고요. 이제 한 덩어리 peloton으로 이제 마지막 막판 스프린트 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겠죠. 고도표를 보시면은 막판 이제 스프린트 전에 조금 내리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리막에서 이제 스피드가 다 같이 붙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서 또 파워를 쓰면서 속도를 더 올려줘야 이제 스프린트 lead-out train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내리막에서도 쉬지 않고 페달링을 해주면서 일렬을 유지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 오고요. 지금은 팩의 앞쪽으로 가면서 제가 한 5위 정도의 위치에 라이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두를 받는다고 해도 저는 선두를 길게 끌거나 할 그럴 생각이 전혀 없고요. 바로 넘겨버리는 식으로 지금도 다들 짧게 짧게 넘기는 게 피니시 쪽에서 이제 스프린트를 다들 준비해야 되기 때문이 되겠고요. 저도 뒤쪽에서 로테이션 신호를 받고 나오는데 나와서도 이제 파워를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고 짧게 해서 바로 넘겨버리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로테이션을 넘겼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는 다른 라이더들이 이제 나오게 되겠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뒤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너무 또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아예 갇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이제 포지션을 이제 계속 오른쪽 뒤를 보면서 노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우디 뒤로 들어갈까 하다가 라인을 안 주길래 조금 더 뒤로 이동을 하고요. 브라이언까지 봤기 때문에 이 뒤를 차지를 해야겠다 싶어서 방금 오른쪽에 살짝 보였던 라이더랑 같이 지금 브라이언의 뒷자리를 서로 이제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이제 일렬로는 서지 않았고 저도 지금 이 브라이언 뒤 휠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포지션 경쟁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제 뒤쪽으로 이제 앞바퀴를 밀어 넣으면서, 왜냐면 앞바퀴가 앞선 사람이 이제 우선권을 갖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도 계속 앞바퀴를 밀어 넣으면서 결국에는 제가 포지션 경쟁에서 이제 우위를 점하면서 브라이언의 뒷휠을 차지를 했고 아예 오른쪽으로 이제 밀어내 버리면서 아까 오른쪽에 있던 라이더는 제 뒤로 포지션이 밀렸죠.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어택을 나오면서 페이스가 올라가니까 라이더들이 쫓아가고 저는 비교적 쉽게 따라가고 있죠. 그렇죠. <laughs> 브라이언 아저씨가 침을 뱉으셨는데 제 머플러에 묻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일렬로 늘어서고 이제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거라는 거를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uphill이 한 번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breakaway가 거의 나오지 않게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 같이 이거를 알기 때문에 이제 더 뭉쳐서 서로 눈치를 보는 그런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 팀원들이 점점 위로 또 올라오고 있죠. 여기에서 마지막 언덕 쪽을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이제 또 출퇴근하는 라이더가 왼쪽에 있어서 이것도 잘 피해줘야 되고요. 여기에서 저희 팀원의 lead-out 라인이 나오는데 여기서 또 재밌는 광경이 하나 나옵니다. 저희 제라드 씨가 저희 팀원 하나를 이제 앞쪽으로 붙여주는데 <laughs> 팔로 당겨서 앞으로 붙여줬죠. 마치 트랙에서 이제 메디슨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두 명이 팔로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제 교대를 해주면서 레이스를 하는 트랙 경기인데 마치 그런 것처럼 저희 팀원 하나를 발사를 해줬죠. 그렇게 큰 이제 효과는 없었지만 또 이거는 이제 로드에서는 금지된 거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즐기는 레이스고 굉장히 제라드 씨는 <laughs> 쿨합니다. 심판이 안 보면 상관없다고.
굉장히 입도 거치셔서 심판 꺼져라 <laughs> 이런 식으로 내가 짱이다 이런 분이라서 이런 거는 그냥 넘어갑니다. TV 카메라에만 안 잡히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이라서 굉장히 같이 맥주 마시고 하면은 되게 재밌습니다. 네, 현재 이제 두 명이 이제 나가 있고요. 이제 저기에도 저희 팀원이 <laughs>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현재 앞쪽에 있는 타 팀원 두 명이 체력을 쓰면서 따라가고 앞에 있는 에이먼과 제가 좀 편하게 따라가고 있죠. 여기서 이제 갭이 안 메워진다면은 앞쪽에서 1대1의 싸움이 될 거고, 갭이 메워진다면 저희 팀이 두 명이나 앞쪽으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됐죠. 그래서 앞쪽으로 이제 언덕의 정상 부근에 거의 다 왔고요. 내리막에서는 이제 속도만 유지를 하면서 라인만 유지하면서 어떻게 스프린트를 치느냐 이거의 싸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브라이언 아저씨가 앞쪽으로 나오고 이제 아우디 스프린터 역시 왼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 같이 막판 스프린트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어떻게 이제 lead-out train을 가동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제 팀원끼리 이제 소통을 하는 걸 보시면은 더 재밌게 스프린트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현재는 아직까지 2열로 늘어선 걸 보면은 속도도 아직 30, 40밖에 안 되고요. 이제 점점 1열로 늘어서는 걸 보시면은 이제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속도가 이제 41, 42 점점 올라가고 있죠. 이제 맵 프로파일 위쪽을 보시면은 살짝 왼쪽으로 꺾이고서 바로 내리막 시작과 함께 오르막으로 피니시하기 때문에 막판 스프린트를 다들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서 앞으로 나간 거는 살짝 페인인 것 같은데 아무튼 나가서 스프린트 트레인을 좀 형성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 이제 3명이 1열로 늘어섰고요. 저는 뒤쪽에서 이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아우디 2명과 브라이언 아저씨 앞 1명 이렇게 해서 이쪽에 6명 정도가 위치했고, 저는 7번째 라이더가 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이제 속도가 빨라지기를 원하고 있는 상태고요. 속도가 빨라야만 옆쪽에서 나오는 라이더들을 견제할 수 있다고 다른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그래서 속도를 최대한 올려주면서 안정적으로 스프린트 트레인을 가동하기 위해서 지금 앞쪽으로 다들 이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속도는 이제 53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제 앞쪽에 보이는 초록색 안장 가방을 맨 게 게일런인데, 이 친구가 이제 초반 발사를 맞고, 그 다음에 팀의 주장인 데릭이 저를 끝까지 보호하다가 저를 발사시키는 그런 식의 작전이었는데요. 다시 또 이제 속도가 느려지고 있죠. 그래서 39까지 내려가면서 이제 라이더들이 3열, 4열까지 늘어섰다가 다시 한번 마지막 이제 짧은 uphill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넘으면서 다시 속도가 올라가서 1열로 늘어서게 되겠죠. 이 막판 짧은 언덕에서 이제 낙오되는 선수 없이 넘어가겠지만 여기에서 데미지를 입은 선수는 막판 스프린트에 참여를 할 수 없게 되겠죠. 아우디 라이더 지친 것처럼 보이죠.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겠고요. 저는 여기에서 오른쪽에 있는 저희 주장 몰고 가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동하는 것보다는 조금 뒤쪽으로 좀 쳐져서 리더 트윈을 받고 싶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저희 팀 주장인 채드의 뒷자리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뒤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채드 역시 제가 이제 뒤에 붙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치면서 뒤로 오라고, 이 포지션을 유지하라고 이런 식으로 소리를 주고 있죠. 왼쪽에 있는 라이더는 제 sweeper 역할을 할 예정이었는데, sweeper라고 하면은 제 뒤에 위치하면서 다른 팀의 스프린터가 추월을 할 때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막판에 라인을 뺏겨서 타 팀의 스프린터가 제 뒤에 바로 붙어 있던 상황이었고요. 현재 굉장히 빠르게 이제 라인을 가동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첫 번째가 지금 이제 저희 팀원 기회였는데, 이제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올려놓고 있는 역할을 완벽하게 유지를 해줬고요. 이 임무를 수행했기 때문에 지금 좌측과 우측에서 아무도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5%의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도는 40 정도가 되겠고요. 여기에서 타 팀을 이제 제껴버리면서 마지막 추진체가 발사를 하고요. 여기에서 저는 채드가 지치거나 뒤에서 누가 추월하면 바로 발사를 하죠. 여기서 엄청나게 빠르게 추월을 하는데 포기할 수가 없어서 끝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뒷휠을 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뒤를 보더니 포기를 해버리더군요. 이게 뭐가 걸려있는 라이드도 아니고 그냥 소셜 라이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 포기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끝까지 포지션 유지를 잘 하면서 시계 반대 방향은 좀 실수가 있었지만 시계 방향은 그래도 좋은 결과를 가지고 피니시를 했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